나한테 피해 준 게 아니잖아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니야, 저기 다음 있잖아. 여기 아니잖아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여기서 좌회전이야?
주의하십시오.
어우, 깜짝이야. 어우.
야, 이 개새끼야! 야, 이 씨발놈아! 야, 이 씨, 일로 와봐, 이 개새끼야!
야!
뒤질라고, 이 씨발놈이! 야, 너 찍혔어, 카메라에! 일로 와봐! 카메라에 찍혔다고! 일로 와!
야!
일로 와!
야!
경찰 부를까?
아이, 정말.
경찰 부르면 네가 병신이야, 이 개새끼야! 애비병 새끼야, 이 씨발놈아! 좆까, 이 씨발 새끼야!
아유, 야. 그만해.
네가 뒤지지 내가 뒤지냐, 이 병신 새끼야? 어?
야!
너 씨발놈아 카메라에 다 찍혔어, 이 개새끼야! 애미 없는 호로 새끼야, 이 개새끼야!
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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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일 킬로미터 앞.